시사 상식 용어들은, 일반 상식 용어들은 기본적으로 영어를 기반으로 하는데, 시사 상식 용어들은 기존의 영어들이 다 쓰여져 왔기 때문에 또다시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<coughs> 영어의 어떤 두세 가지 단어를 합쳐가지고 주로 합성어 위주로 다 돼 있어요. 합성어. 역시 이것도 영어를 기반으로 한다는 거죠. 그 다음 그 상식 용어들이 대다수 그 용어들의 특징이 좀 연상어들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. 그 단어의 이미지를 연상을 하시면은 주로 좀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들. 그리고 또는 그 원어, 그리스어나 라틴어 이런 쪽의 원어의 어떤 유래 이런 데서 비롯돼 가지고 단어를 만드는 경우, 이런 경우들이 일반적으로 좀 많고, 그 다음 특히 이제 조약이나 이런 것들은 대다수 도시 이름을 많이 쓴다는 거. 그래서 그 도시에서 이런 것들을 조약을 체결했다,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이런 것들. 그 다음 또는 용어들을 독특한 주장이다, 그 분야의 독특한 그 주장을 한다 이러면은 그 사람의 최초로 사용했던 사람의 어떤 이름을 따가지고, 이름을 따서 이제 용어를 만드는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태반이다. 대다수 이 범주 안에 거의 다 그 해당되는 용어들이에요. 시사상식 용어들은. 그래서 시사상식 공부는 좀 얇고 넓게 광범위하게 해야 됩니다. 실제 수업을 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고득점을 받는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힘듭니다. 대신에 공부를 조금 하게 되면 비슷한 단어들로 이렇게 흘러간다는 패턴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부교공과 관련돼서는 일반 상식 문제를 기본적으로 깔고 시사 상식 문제도 꽤 출제하고 있다. 시사 상식 문제 한 20% 정도 시사 상식 문제. 최근에 어떤 나온 올해 이슈가 된 단어들, 예를 들어서 뭐 패스트 트랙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그 법률에서 보면 피의사실 공표 뭐 이런 단어들, 이런 것들은 올해 좀 이렇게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. 작년에 같은 경우에는 미투가 그대로 나왔거든요. 미투 운동이 뭐냐 뭐 이런 것들, 그런 것들처럼 시사상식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 좀 의외로 좀 국사에 대한 비중이 좀 있다는 거. 국사 한 8개 정도, 한 그 정도 나오죠. 그리고 정치 법률이나 이런 쪽은 기본적인 그냥 까는, 예전부터 그냥 기본적으로 까는데, 특히 공사의 특성상 경영, 경제, 법률 이런 쪽은 기본적으로 조금 기초적인 소양들은 좀 있으면 좋겠죠. 그 다음 이제 나머지는 이제 광범위하게 좀 이렇게 용어들이 이루어진다. 그런 특징들을 좀 알아두시고, 그래서 <coughs> 분량이 많아요. 기존에 실제로 보면 여러분들 한 2000제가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또 좋은 거죠. 알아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.